아, 근데 여기 진짜 멋있다. 이래서 월악산이구나. 와, 고도 500 정도는 예쁜 것 같습니다. 이야, 여기 단풍이 끝내주네요. 단풍 들어있는 거 보십시오. 이야. 보덕암으로 올라서 덕주사로 하산하세요. 여기입니다. 자, 여기
보덕암에서 시작해서 영봉을 오르고 덕주사로 하산하는 코스는 주요 봉우리를 오르고 주요 명소를 둘러볼 수 있는 코스입니다. 들머리와 날머리가 다르기 때문에 주차는 덕주사에 해놓고 택시를 타고 보덕암으로 이동해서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보덕암에서 뵙겠습니다. 주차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런 길 하나 두고 쭉 올라오는 거예요. 상당히 난코스입니다. 보덕암 덕주사 코스로 가실 분들은 덕주사에 차를 대놓고 택시를 타고 와서 보덕암에서 시작해서 덕주사로 넘어가서 차량 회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영봉 4.1km로. 안녕하세요. 함께 떠나는 일출산악회. 오늘은 월악산의 영봉에 오르기 위해 여기 보덕암 앞에 왔습니다. 월악산의 단풍 현황이 어떤지 한번 보면서 영봉까지 한번 올라 보겠습니다. 가시죠. 오르막입니다. 계단이 많아요, 여기에는. 네, 보덕암에 도착했습니다. 노랗게 물 들어가고 있고 전망대가 있어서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1984년 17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월악산은 제천, 충주, 단양 일대에 걸쳐 있는 산입니다.
하봉까지 쭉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보덕암 가지 않을 거고요. 영봉 탐방로로 가보겠습니다. 2.4km 하봉이 좀 힘듭니다. 큰 바위 봉우리가 나오면서 길이 살짝 완만해졌습니다. 완만하다가 가파른 철제 계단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가파릅니다. 여기로 가지 마시고요. 길이 오른쪽입니다. 등산로가 지금 낙엽에 덮여갖고 약간 흐릿할 수 있는데 오른쪽입니다. 하봉까지는 가파르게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기 탐방객분 가파른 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단풍이 조금 말랐네요. 네, 하봉에 가까워질수록 야, 멋진 소나무들이 이렇게 등산로에 있습니다. 네, 아까 2.5가 있었는데 지금 2.4죠?
이제 그만 100m 온 거냐, 거기까지.
네, 여기서부터 굉장히 가팔라집니다.
자, 다시 내려오면서 다시 철제 계단 상당히 가파릅니다. 네, 가파른 거 느껴지시죠?
너 자서 몬스터 들고 있어.
저 그단봉 어딨어? <laughs> 아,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켓을 다시 입어요. 네, 계속 하봉으로 가봅니다. 1.56, 1시간 17분 하봉 도착했습니다. 여기 하봉이라고 써놨네요. <laughs> 네, 영봉 2.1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되고요. 저기 밑에 전망대에서, 야, 이제 입이 열려 그러네. 네, 충분히 전망을 보시고 그리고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멋있다. 이래서 월악산이구나. 와, 진짜 멋있습니다. 근데 단풍은 조금 아쉬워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단풍 보는 건 좀 아닙니다. 지금은 단풍이 말라서 졌어요. 아, 여기 진짜 멋있습니다. 아, 자켓을 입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경치가 너무 멋있어갖고 자켓을 입을 수가 없네. 네. 중봉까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야, 산마루들을 보세요. 와. 자, 저기가 하봉입니다. 하봉도 멋지네요. 여기는 중봉은 아니에요. 오르막 내리막이 계속 반복됩니다. 네네, 저기가 중봉입니다. 야, 멋지다. 야, 아니, 이게 지금 단풍은 좀 많이 아쉬운데, 야, 다시 내려갑니다. 중봉까지 내려갔다 올라가요. 여기가 중봉이고요. 중봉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가파릅니다. 가파르게 내려갔다가 가파르게 올라가요. 네, 안전대 잘 잡으시고 이렇게 안전대를 따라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네, 중봉 가는 길에 잠깐 뒤돌아봤는데요. 고도 500 정도는 예쁜 것 같습니다. 모두 500부터 1000m 사이는 마른 나무들이 많습니다.
기가 막히지.
2.02 1시간 53분 중봉 도착했습니다. 충주 잘 보이고 저기 하봉 보이네요. 하봉 보이고 멋집니다. 네, 영봉 1km 남았습니다. 여기가 중봉이에요. 여기 충전기도 있네요. 무선 충전기. 저기가 영봉이고, 영봉에서 이어지는 산기슭의 단풍 보십시오. 멋있네요. 아, 가파르게 계속 내려갑니다. <laughs> 이거 얼마나 올라가려고 이거 계속 내려가. 저 끝까지. 이야, 저기서 계속 이렇게 내려왔고요. 저기에서 약간 완만한 곳이 나왔는데 이제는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파르게 오르막입니다. 예, 오르막을 쭉 올라오다 보니까 500m 남았습니다. 계속 오르막입니다. 이제는 계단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기서 쫙 내려가다 지금 쫙 올라오고 있는 길입니다. 여기 오르막이 조금 힘드네요. 영봉 보입니다. 사람들 많네요. 일요일이라. 2.79 2시간 36분. 그리고 무명봉을 하나 넘고 <laughs> 두 개를 넘어서 여기로 왔구나. 아, 충주 잘 보입니다. 마을을 휘감고 돌아가는 저 충주호를 보십시오. 야, 멋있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뒤에 사람이 지나가.
네. 동쪽입니다. 야, 여기 단풍이 끝내주네요. 여기가 영봉이고요. 여기서 쉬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하산은 덕주사 쪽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영봉에서 반대 방향으로 이쪽으로. 자, 저희는 쭉 가다가 덕주사 쪽으로 4.6km 남았습니다. 자, 멋지네요. 하산길에 만나는 오르막은 힘듭니다. 오르막이 가끔씩 나옵니다. 요거 세 번째인데 몇 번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덕주사 3.4 남았습니다. 예, 송계산거리 안전쉼터입니다. 설악산에서는 산양을 만났거든요. 월악산에서는 산양을 못 만났습니다. 네, 얘네들이 있나 보죠. 예, 세 번째 오르막을 오르면 헬기장입니다. 마애불 1.1 남았습니다. 마애불부터 가보겠습니다. 천년의 역사를 이어오던 신라가 경순왕을 마지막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죠. 그 경순왕의 아들과 딸이 있었습니다. 아들은 여러분 들어보셨죠? 마의태자, 그리고 딸은 덕주공주였습니다. 그 둘은 신라가 비록 망했지만 신라의 재건을 위해 다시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다가 한 도인을 만나게 되고 달빛이 깃드는 곳에 마애불을 새기고 기도를 하면 새로운 나라가 열릴 것이다 해서 여기 월악산 덕주사에다가 마애불을 새기고 기도를 하게 돼요. 마애불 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예, 여기 이제 전망대인데, 야, 여기 등산로는 멋있습니다.
월악산 정상 영봉을 바라보는 재미는 방향에 따라서 모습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입니다.
아, 여기 바위 단에 단풍 들어있는 거 보십시오. 단풍 들어있는 거 보십시오. 이야, 진짜 멋있습니다. 요럴 때 나오는 노래가 있죠. 요즘 유행하는 노래 아시죠? 낭만이란 배를 타고, 그 노래요. 참 멋있습니다. 와. 자, 아까 그 전망대 이후로 진짜 계단이 계속 이어지는데, 가파릅니다. 여기 올라오시는 분들 여기서 꽤 고생하시겠어요. 여기만 잘 올라오십시오. 아우, 덕주사 아직도 1.6 남았구나. 예, 1.6 남았고요. 저는 마애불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제천 덕주사 마애여래 입사. 마애여래는 바위에 새긴 부처라는 뜻이다. 보물 406호입니다. 높이가 13m. 야, 이걸 어떻게 새겨, 근데? 야, 대단합니다. 진짜 감탄밖에 안 나와요. 멋있습니다. 자, 낙엽이 눈처럼 날립니다. 야, 이곳의 단풍이 상당히 아름답네요. 네, 극락보전이 있는 이 사찰의 단풍이 여기입니다. 영봉 정상이 아닙니다. 여기서 단풍을 보셔야 돼요, 이제는. 나 월악산 어떻게 해? 이제 월출산에 이어서 월 형제들이.
네, 덕주사 지나가고 있고요. 미륵불을 봤으니까 덕주사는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7.38, 5시간 10분 걸렸네요. 시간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그럼 또 다음에 다른 산을 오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차를 여기다 하시고 덕주사 쪽에 하시고 보덕암으로 택시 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렇게 추천드려요. 보덕암의 주차가 좋지 않습니다. 야, 그런데 차가 어마어마하게 왔습니다.